11월 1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브라질 최대 은행 이타우, BTG, CBDC 출시 앞두고 잇따라 블록체인을 도입한다. 브라질 최대 은행이자 대출기관인 이타우 유니방크와 BTG, 산탄데르 브라질이 CBDC 드렉스 출시를 앞두고, CBDC 드렉스는 브라질의 CBDC 프로젝트 명입니다. CBDC 출시를 앞두고 잇따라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고 있다. 해당 3사는 브라질 중앙은행이 주도하는 CBDC 프로젝트 드렉스에 참여하고 있다. 이타우의 경우 올해 디지털 자산 보관 기능을 제공하는 제품을 출시한 바 있으며 해당 서비스 범위를 리테일 고객까지 확대할 계획이다. BTG 역시 자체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민트를 운영 중이며 회원사 확대를 계획 중. 한편 CBDC 드렉스는 내년 출시될 예정이며 파일럿 프로그램은 내년 5월 종료될 예정이다. 남미 최대 국가인 브라질, 라탐, 이미 오래전에 남미 대륙은 리플이 선점을 끝냈습니다. 그리고 남미를 넘어서 5대양 6대주 각 국가의 대형 메이저 1, 2, 3 대부분 리플로 연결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모습이 최근 들어서 수면 위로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다. 확장해 나가고 있다. 2018년 2월 리플은 라틴 아메리카 최고의 은행을 추가하였다. 리플넷은 브라질의 이타우 유니뱅코, 인도의 인더스뱅크를 연결한다. 브라질의 이타우, 인도의 인더스. 자, 그리고 2018년 11월 일본 최대 금권이죠. 미쯔비시, 방코 브라데스코 샤인 양해각서, 방코 미쯔비시 브라질, 방코 브라데스코 SA 샤인과 MOU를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미쯔비시는 세계 최고의 금융기관 중 하나입니다. 이번 MOU를 통해 미쯔비시 은행은 리플의 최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일본과 브라질 간 국경 간 결제에 대한 공동 개발을 시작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리플의 주요 거래은행 간 그룹에 합류할 것. 한 번 더. 리플의 파트너인 방코 산탄데르는 스페인 중소기업을 위한 브라질 즉시 결제를 개시한다. 산탄데르는 자사의 결제 네트워크를 통해서 스페인 중소기업과 기업 고객이 브라질에 결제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스페인, 브라질. 산탄데르는 리플의 직접적인 투자자이자 직접적인 파트너사, 공식 파트너사이자 직접적인 투자사 중에 하나입니다. 상당히 연결고리가 깊죠. 브라질과 스페인이 연결된다. 일본과 브라질이 연결된다. 브라질, 인도, 리플로 다 이 망이 연결되었다. 그러면서 오늘 나왔던 브라질 최대 금권 중에 하나인 이타우, BTG, CBDC 출시를 앞두고 잇따라 블록체인을 도입한다. 브라질 CBDC 드렉스는 내년 출시될 예정이며 파일럿 프로그램은 내년 5월 종료될 예정이다. 이 망의 중심에 누가 있다? 리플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그 본 모습을 드러낼 겁니다. 가격은 지금과는 다른 가격이겠지요. 우리는 이 망의 중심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CBDC의 세상은 100% 도래한다. 그 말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오늘도 확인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멜리에님의 트위터입니다. 인터넷은 1983년에 발명되었지만 1993년에 월드 와이드 웹으로 대중에게 소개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생각에는 암호화폐가 인터넷과 같은 운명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심하는 사람과 반대하는 사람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미래의 기술에 대해서 다시는 잠을 자지 말고 눈을 떠라. 귀를 열어라. 웹3, 다가오는 웹3, 인터넷 세 번째 혁명, 웹 1.0, 웹 2.0, 더 나아가 4차 산업으로 명명되고 있는 웹3의 혁명의 대장이 누구다? XRP 레저입니다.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새로운 심장이죠. XRP 레저. 우리는 거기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리플을 지금 매도하는 것은 초기에 애플과 아마존을 매도하는 것과 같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바로 워렌 버핏, 오마하의 현이라고 부르고 있죠. 주식 투자의 대가로서 지난 문명의 주인공으로 추앙받아 왔습니다. 전 세계의 주식 투자의 대가로서 말입니다. 그 사람이 말을 했죠. 아마존을 놓친 게 뼈아팠다. 우리는 그 파괴력을 능가하는 바로 4차 산업혁명의 대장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가슴 떨리는 투자를 꼭 완주하셔서 부로부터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에도파리나님의 트위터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15주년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XRP 보유자들이 이를 축하합니다. 2008년 10월 31일 사토시 나카모토가 작성한 비트코인 백서, 이거에 대한 링크가 암호화 mailing 목록에 게시되었습니다. 4년 후 아서의 코드는 XRP의 탄생일인 2012년 6월 2일에 1000억 개 상당의 XRP를 생성시켰습니다. 아서 브리또, 리플의 공동 설립자, 공동 founder 중에 하나이죠. 아서 브리또, 제드 맥케일러, 그리고 크리스 라슨, 여기에 CTO 데이비 슈얼츠가 합류하게 되죠. 15년 전 베타 테스트 코인 비트코인이 만들어졌고 사토시는 항상 그것이 통화가 되는 꿈을 꾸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비트코인이 높은 거래 수수료, 에너지 소비, 느린 거래 속도 및 소규모 대규모 채굴 풀에 대한 네트워킹 중앙 집중화로 인해서 기능 통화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데이비 슈왈츠는 1988년에 비트코인과 유사한 특허를 제출했으며 NSA에서 근무했습니다. 사토시는 리플을 암시하는 컬러링 북도 내놨습니다. XRP를 도입하기 전 테스트로 비트코인 뒤에 있는 것이 리플 팀의 상위 쉬 레벨이었다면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비트코인 백서를 읽을 때 XRP에서 사토시가 실제로 달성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데이비 슈왈츠, 제드 맥케일럽, 아서 브리토는 10년 전에 일반적으로 경제뿐만 아니라 돈의 주요 문제 중 하나가 에너지 소비와 탄소 중립 추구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들은 XRP를 만들었습니다. 데이비 슈왈츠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조직이라고 밝혔습니다. 팀이다. 아서 브리토가 회원이다. 비트코인은 베타 테스트이고 XRP는 최종 실현입니다. 모든 큰 혁명에는 테스트를 거쳐서 개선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비트코인 베타 테스트 코인, XRP가 최종 제품이다. 자, 데이비 슈왈츠의 특허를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분산 원장에 대한 특허입니다. 엄청나죠? 데이비 슈왈츠. 자, 이 사항을 참고만 할 뿐이고요. 중요한 건 이 문명은 오지 않는다 그래서 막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올 수밖에 없습니다. 거스를 수 없는 거대 패러다임입니다. 우리는 이 문명에 탑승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완성을 하게 된다면 엄청난 일이 발생될 겁니다. 1988년 8월 25일 데이비 슈왈츠. 자, 이 엄청난 특허, 이 그림의 모습이 다음 문명을 바꿔나가는 것일까요? 전 세계 회계장부, 원장들이 연결됩니다. 그걸 블록체인과 분산원장으로 명명될 수가 있겠지요. 4차 산업의 XRP 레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두 가지의 심장이 있다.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각 다가오는 혁명적인 기술들. 5G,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블록체인, 메타버스, 3D 프린터, 증강현실, 가상현실, 로봇, 자율주행차, 그리고 빅데이터, 바이오, 우주, 모든 이 연결되는 기술의 중심에 기저에 흐르는 두 가지의 심장은 블록체인과 인공지능입니다. 그 블록체인의 대장이 누구다? XRP 레저이다. 이미 오래전에 이 모습이 준비가 되고 있었을까요? 중요한 건 막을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베타 테스트이건 진짜 찐 제품이건 간에 스위프트 2.0, 일주일 365일 24시간 데이터, 즉 가치가 입혀진 데이터가 즉각적으로 멈추지 않고 가동되기 위해서는 스위프트 2.0의 주인은 리플넷과 XRP가 필요합니다. 그 망을 타고 비트코인과 각종 토큰들, 그리고 CBDC, NFT, 각종 가치가 부여된 STO, 모든 것들이 이동을 합니다. 그 망의 주인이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그 대장입니다. CME 페드워치에서 연준 11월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 98.4%, 이미 동결 구간에 들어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느 기준점을 앞두고 시장은 공포에서 탐욕으로, 안전에서 위험으로 한순간에 분위기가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그 시기는 그들이 정하겠지요. 그리고 그 파괴력은 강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다림의 기간이 길을수록 그 파괴력은 압도적이겠죠. 그 시간을 만날 겁니다. 마지막 피날레를 멋지게 장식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오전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